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수한 매물 하나 좀 소개할게요. 어, 영상에 보시면 인제군 미산리 개인 약수터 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삼 대 약수, 뭐 사 대 약수를 그, 어, 부르는데, 어, 삼 대 약수터로 보면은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 개인산 약수터이고, 그 다음에 삼봉약수, 그 다음에 오색약수, 이렇게, 어, 삼 대 약수로 치고, 그 다음에 비슷한 맛이 나는, 어, 청송에 가면 달기약수, 이렇게, 어, 사 대 약수로 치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물맛이 비슷합니다. 약간 철분이 많이, 이, 어, 함유하고 있어 가지고 약간 쇳가루 맛, 에, 쇳가루 맛이 나면서 탄산이 에, 포함된 그런 약수입니다. 밥이라든지 백숙 같은 걸 하게 되면, 그 닭백숙 같은 거 하게 되면 약간 푸른색이 예, 띱니다. 그래서 굉장히 건강에 좋고, 그리고 뭐, 어, 불치병에 걸리신 분들, 특히 뭐 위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마 이런 삼 대 약수터, 사 대 약수터에 그 가셔서 어, 몸을 그 회복하고 나오는 이런 전설적인 일들이 굉장히 예, 많고요. 뭐 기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개인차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예, 이런 그 주변에 에, 구구전전 되어 오는 그런 말씀을 뭐 이렇게 에, 전달합니다만은, 과학적으로는 사실 뭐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굉장히 옛날부터 이게 약간 그 좀 불치병의 피부병이라든지 불치병의 그런 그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어, 장소입니다. 자, 이제 목적지 거의 다 도착해 가는데요. 어, 가는 길은, 어, 내린천에서 이 개인산 약수터 가는 길이 이렇게 그 인제 아이씨에서 오다 보면은 내린천을 거슬러 오다 보면은 좌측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그 산을 넘어서, 어, 지금 현재 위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어, 어, 가고자 하는 곳이 바로, 바로 여기인데요. 앞에 큰 주차장이 있습니다. 큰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어, 미산리 너와집이라고 있습니다. 어, 네, 혹시 이정표가, 이 주소가 필요하신 분은, 어, 미산리 사 다시 일 번지를 치고, 어, 검색하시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그 민박집, 그러니까, 어, 지금 너와 집의 건축 구조 양식을 가진 뭐 황, 황토 흙집으로, 어, 돼 있고, 어, 목조로 돼 있는 그러한 집입니다. 그래서 민박을 운영하시면서, 어, 굉장히 소득이라든지 수익이 좋은 그런 인기가 많은, 그리고 티비에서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그러한, 어, 집입니다. 혹시 뭐, 어, 관련 검색어도 많이, 예, 그 해보시면, 어, 너와 집이라고 검색해 보시다 보면 나오고, 뭐 인간극장이라든지 뭐 여섯 시 내 고향, 뭐 생방송, 뭐 등등 이런 여러 프로그램에 자주 주인장께서 아마 출연을 하시고 방송이 됐던 그러한 곳인데요. 오늘 지금 현재 가고자 하는 그 목적 자체는 물론 당연히, 예, 주인장께서 그, 그 집을 매매를 약간 희망을 하세요. 근데 가격은 아직까지 뭐, 어, 구체적으로 결정이 된 건 아니지만 한번 희망 가격은 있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문의하시게 되면, 어, 그 희망하시는 금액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집 주변에 보면 이렇게 계곡이, 어, 계곡이 뭐 물 수량도 많죠. 어, 물도 깨끗하고 뭐 여기는 거의 막 무공해 지역입니다. 예, 공기를 진짜, 어, 마실 수 있다면은, 저장할 수 있다 그러면 제가 몸속에 막 이렇게 그 가득 담아서 집에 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깨끗하고, 어, 지금 기분이 뭐 상큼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저 어쨌든 간에 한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뭐 방문해 보시지 않으면 잘 모를 텐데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산리 너와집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숙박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 황토집에서 한 일 박 정도 이 하룻밤 묵어 보시고, 뭐 관심 있으면 주인장하고 이렇게 그 매매 관련된 것도 뭐 이렇게, 어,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어, 물건에 대해서 막 관심이 있으시고 이러면 아무래도 그 본 중개사하고 한번 얘기를 조금 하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그 중개라는 것이 이 당사자 간에 계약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액면으로 보지 못하는, 어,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그냥, 어, 무시하고 그냥 계약을 덜렁하게 되면 나중에 엄청난 큰 분쟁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그러한 문제들을 꼼꼼하게 법적, 그 다음 물건에 대한 하자 없이, 법적 하자 없이, 에, 계약이, 에, 분쟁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개사가 잘, 에, 원만하게, 에, 진행을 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 현 위치인데요. 대지 면적이 이백구십구 평이고 밭이 아래쪽에 좌측에 보면 사십육 평 정도 있고 총 삼백사십오 평입니다.
어쨌든 현 위치 이제 그 토지 모양을 보시면 길쭉하게 생겼죠. 저 현 위치라는 위치 쪽에도 어 보면은 이제 계곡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맞은편에 지금 영상에 보면 아래쪽이죠. 아래쪽에서도 이제 계곡이 내려옵니다. 굉장히 물소리만 들어도 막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예, 계곡의 물의 수량이라든지 맑고 소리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개인산 약수터는 지금 이 계곡 말고요, 지금 이 아래쪽 오른쪽 지금 영상에 비춰지는 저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개인산 약수터가 있습니다. 산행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전국 백 대 명산 뭐 이렇게 하실 때도 어 여기에 그러한 그 순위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명산입니다. 혹시 방문하실 때는 어 약수터까지 가신다 그러면 어 조그만한 페트병 하나 정도는 가져가셔 가지고 약수를 받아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본매물은 말씀, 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아, 정말 나는 건강, 어, 정말 자연 속에서 어, 정말 진짜 어떤 건강을 회복하고 싶고, 어, 그런 어떤 치료의 목적, 힐링의 목적, 수양의 목적, 이런 목적을 같이 겸해서 또 이렇게 수익도 일정 부분, 예, 필요하신 분들은 저런 민박집을 같이 운영하시면서 유유자적 이렇게, 어, 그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딱 그 이 집이 필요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집은 뭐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의 일반적인 그 가치를 따지기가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무의미할 정도로, 어, 굉장히 어떻게 특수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산이란 약수터, 그 다음에 저 보이는 저 집의 위치, 그 다음에 앞에 주차장도 사실은 개인 주차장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주차장이 무료로 이제 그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방문객들이 다 저 주차, 저 주차장에 주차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 그 좀 너와집, 그 이 민박집에서 여러 가지 숙박도 하시고, 뭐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뭐 식사라든지 뭐 막걸리 같은 것도 저기도 드시고, 여러 가지 그, 그 쉽게 말하면 가장 목이죠. 이 그 개인산 약수터로 오신 분들은 당연히 이 집을 알고 뭐 다녀가셨던 분들도 아마 많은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위쪽에서 지금 제가 아래쪽으로 쭉 내려다 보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예, 지붕이 너와, 그러니까 나무로, 나무 판자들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그, 어, 있는 그 집입니다.
건물동이 예, 보면은 위에 있고 중간에 이렇게 해서 건물동이 이렇게 여러 채로 보이잖아요. 어, 동그랗게 생긴 그 보이시죠? 예, 지붕이 동그란 게 하나, 둘, 어, 세 개, 기본적으로 위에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동그란 지붕 밑에 또 이렇게 보면은, 어, 넓게 또, 어, 너와 그리고 판자로 해가지고 딱 위에 지붕이 그 다 그 마감이 되는 부분이 보이시는데요. 위에는 약간 이제 복층처럼 되어 있습니다. 집이 내부에. 어, 오늘은 제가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복층의 내부라든지 실내 이런 영상들이 다 있는데요. 어, 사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집기라든지 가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어, 또 이게 그 이 너와 집의 이 주인장께서, 어, 또 별도의 이제, 어, 부업이 있으세요. 그 부업의 에, 그 내용들이 한꺼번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굳이 영상을 지금 오픈하지 않았는데, 혹시 뭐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 있으신 분이 있다면 제가 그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방문하지 않더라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필요하시면 공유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지금은 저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쭉 이렇게 영상을 돌려서, 어, 위로 지금, 어, 지금 위치, 현, 현 위치, 어, 보시면 저 위에, 에, 집 앞에 이렇게 울타리 쪽에 있는 게 연산홍이죠. 연산홍이죠. 예. 그리고 본 영상은 제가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봄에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아마 그 뭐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보셔가지고 이 주인장, 주인장 분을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인심도 좋고요. 성격도 이제 굉장히 뭐, 어, 화끈하게 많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오픈 마인드의 그런 분위기 때문에, 어, 이쪽에 한 번쯤은 뭐 이렇게, 어, 약수라든지 아무래도 조용한 데 가서 쉬었다 오고 싶은 분이 있다 그러면 한번 좀 방문해 보십시오. 굉장히 저는 주인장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볼 때, 어, 나름대로 가치관이라든지 뭐 사고방식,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생활력 뭐 이런 것들 봤을 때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라고 저 그렇게 느꼈습니다. 사실은 이 주변에, 주변에 이렇게 개발된 게 이 그, 이 너와 집의 주인장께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주변이 굉장히 좀 활성화되고 여러 가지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개발이 되고 많이 그 주, 주변의 환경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아마 그 일 년 전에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당시에 이제 주인장하고 제가 말씀 나눌 때는 일정 부분 좀 이제 낡은 부분들을 제가 그 여쭤보니까 어, 계획이 있으셔가지고, 어, 나중에 이제 약간, 어, 인테리어라든지 약간 필요한 부분에 리모델링을 하실라 하는데, 아마 지금쯤 가시면 그 부분이 아마 완료되어 있을지 아닌지는 제가 확인은 아직 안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더 그 뭐 진입을 된, 그러니까 좀 인테리어가 된, 어, 수-, 수리가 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지금 여기는 바로 집, 그러니까 그 계곡 쪽으로 올라다 보면은 두 가지로 갈라지는데요. 왼쪽 쪽에 계곡입니다. 바로 집 옆에죠. 숙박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딱 그 황토방에서 잠을 딱 자고 문을 열면 이 물소리부터 들립니다. 이 위에는 뭐 특별하게 누가 거주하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저 물은 그냥, 어, 그냥 마셔도 되는 그런 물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이제 산삼, 뭐 산삼이 썩은 물이라 하는 분들도 있죠. 개인산도 뭐 삼봉산 못지않게 굉장히 깊은 오지에 있기 때문에 어, 자연 생태계를 안쪽으로 들여다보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지일이라든지 입질이라든지 이런 약간 원시적인 자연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는 것 같네요. 자, 오늘 그 매물은 제가 전체적으로 일반적으로 그동안 이제 뭐 지도의 위치라든지 토지의 모양이나 이렇게 그 방송을 할 때의 그 방식이 아닌 본 매물은 약간 특수한 매물이다 보니까 어, 일반적으로 다른데 금액, 매매 금액도 마찬가지로 약간 수익형, 뭐 상가라고 할 수 있나, 있나, 뭐 이렇게 약간 단순하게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의 개념으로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그냥 특수한 매물이라고 어, 생각하시고 약간 영업권까지도 같이 인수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물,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강남부동산중개 공이 오사오에 구칠칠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